21점 마지막 메인 이벤트입니다. 박동현 군대 채희수 형님. 어우, 살렸어요? 아, 자, 선취점 없는 박동현 군 21점. 자, 1번 서브. 왼발 회전 서브 헤딩 리시브 좋죠? 자, 높아요. 좋죠? 아, 나가네요. 자, 2대0. 앞서는 박동현 팀. 아, 아이, 걸렸죠? 높나요? 맞죠? 아, 3대0. 앞서는 박동현 팀. 최창순 회전 서브. 네트 맞고 되죠? 플레이. 심영웅. 남병호 헤딩 좋아요. 붙었죠? 아, 발코 밀어넣기. 이야, 좋죠? 3대1. 짧게. 자, 2번 서브. 좋죠. 잘 잡았어요. 남병우. 아, 아깝습니다. 4대1. 아, 5대1이죠. 5대1. 5대1. 6대1입니다. 벌어지죠? 자, 6대1. 많이 벌어졌습니다. 6대1. 깎았죠? 와, 멋져요. 6대2. 한 점 만에. 3번. 리시브 됐죠? 붙었어요, 공. 자, 이 가나요? 아, 나가네요. 아깝습니다. 7대2.
총알입니다. 총알. 7대3. 백발코. 자, 이경호 감독님 서브 붙었어요. 꺾나요? 아, 8대3. 빨리 들어갔죠? 심영웅 서브. 자, 민경호 감독님 가운데 갔어요. 밀어넣기. 아, 꼼짝 못하네요. 8대4. 한 점 만에 4점 차이. 8대4. 좋아요. 수비 남병우 날렸어요. 백발코. 됐죠? A 발코죠. A 발코.
아이고야.
아, 요번엔 나가네요. 9대4. 아, 다 보고 있었어요. 9대5. 다시 4점 차이. 9대5. 자, 21점 경기입니다. 21점. 아, 나가네요. 9대6. 3점 차이. 회전 서브 헤딩. 또 나가죠? 아, 9대7. 9대7. 최창순 헤딩. 직접 밀어넣었어요. 아, 성공. 10대7. 다시 한 점 도망가네요. 10대8. 헤딩 좋아요. 10대8 2점 차이? 놓나요? 낮죠? 심영우 빨라요. 좀 머네요. 바운드.
심영우, 아, 됐죠? 수비? 넘어가요. 됐죠? 2구 세타. 붙었어요, 일단. 연타. 아, 됐죠? 노나요? 아, 수비 됐어요. 왼발. 아, 넘었어요. 자, 안 되나요? 날렸죠? 아, 멋지게 들어갔어요. 닦기. 날페인트. 10대 9. 자, 안점 차이 다 잡았네요. 채희수 형님 서브. 아, 걸리네요. 11대 9. 찬스볼. 날렸죠? 아, 네트에 때리네요. 10대 11. 자, 한 점 차이. 11대 10. 한 점 차이. 정태섭 헤딩. 자, 붙었어요? 꺾나요? 살리나요? 살렸어요? 찬스볼. 마이. 붙였죠? 뒤로 가요, 공이. 아, 12대 10. 두 점 차이. 다시 벌어지는, 자, 박동현 팀. 심영웅 서브. 백 들어갔어요. 12대 10 백라인. 헤딩. 붙었죠? 코 가나요? 코? 연타! 아하, 좋아하네요, 이번 거. 13대 11. 최창순 서브. 왼발 회전 서브. 좋아요. 연타. 좋아요. 정태섭. 아, 들어갔죠? 14대 11. 자, 3점 차이로 벌어지네요. 박동현 군 잘 찼죠? 스트레이트로. 백으로 가나요? 백이죠? 왼발로 됐어요? 왼발? 자, 3구 넘어갔죠? 자, 수비 됐고요. 날렸어요. 넘어가네요, 직접.
자, back A 가나요? A? 연타. 아, 좋네요, 연타. 15대 11. 다시 4점 차이. 따닥공. 3구 됐죠? 아, 백공격 성공. 연타성으로 들어갔어요. 15대 12. 다시 3점 차이. 자, 2번.
나팔이 아니라.
A 가나요? A 밀어놨죠? 됐어요. 헤딩. 밀었어요. 좋아요. 연타. 뒤집 가나요? 아, 넘어갔죠? 세타가 빈 곳이 많았어요. 15대 13. 자, 2점 차입니다. 15대 13. 비겼어요? 발 됐죠? 살렸어요. 자, 낮아요? 직접 밀어넣기. 됐어요. 수비. 날렸죠? 섰어요, 공이. 따닥. 하나, 둘. 좀 세요. 아, 이거 뭐죠? <laughs> 16대 13. 3점 차이. 잡았죠? 깎았어요. 멀죠? 헤딩 좋아요. 따닥공. 아, 공이 안 좋았어요. 자, 다시 만들어야지. 리시브 좋아요. 백 가나요? 백 연타 깎았어요. 아, 먹었죠? 16대 14. 자, 2점 차이. 자, 채희수 형님 서브 깎았습니다. 하나, 재창순 받고요. 심영웅 날렸죠? 아, 오버네, 오버. 16대 15, 한 점 차이. 16대 15. 깎았습니다. 바이 살렸어요. 자, 민경호 감독님 3단. 자, 헤딩.
10대 15. 잘 찼죠? 3번. 자, 10대 15 2점 차이. 드라이브 서브 잘 받았어요. 직접. 아, 몸타치죠? 12대 16. 16. 놓나요? 아, 됐죠? 18대 16. 자, 2점 차이. 마이 2점이네요. 직접 가야 돼요. 아, 19대 16. 19대 16. 자, 3점 차이로 벌어졌네요. 자, 승리의 여신이 박동현 군 팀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밀어넣기. 좋죠? 이겼어요? 됐죠? 아, 20대 16. 20대 16. 발 됐죠? 라인 맞았습니다. 공은. 뭐죠? 연타! 자, 21대 16으로 박동현 군이 이겼네요. 오늘의 메인 이벤트 박동현 팀 승리! 저희가 거래하는 타이어 프로 송정점입니다. 송정점이고요. 사장님이 젊어요. 젊고 아주 좋습니다. 좋으시고 지금 타이어도 많이 있고요. 여기가 주소가 경항촌로 134 총주소가 그렇습니다. 그렇고 지금 뭐 저희 거래처인데요. 여기서 많은 회원들이 오시면 아마 싸게 잘 해줄 겁니다. 차는 이렇고요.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내부가 그렇습니다. 타이어 많이 있고요. 네, 타이어 프로는 금화 한국 각종 타이어 다 취급을 해요. 미쉐린도 하고.
여기 타이어도 하고요. 자, 파란색 기계네요. 여기 사무실이죠? 사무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무실.
절대로 없다는 것을 분명히
안녕하세요. 사무실이 대기실이 좀 깔끔하시죠?
말씀드립니다. 의성군에 대해 핵심 사안은 항공물류, 정비산업단지이며
여러 명이 앉을 수 있게 돼 있고요. 또 이런 거 좋아하시네요. 프라모델 이런 것도 전시돼 있고요. 귀여워요. K9 자주포인가? 아무튼 이렇게 있네요. 있고요. 지금
단 한 번도 의성군수와 협의한 적이 없습니다. 홍준표 대구시장은 의성군민을 모독하고 폄하한 모든 발언에 대해서 사과를 요구합니다.
텔레비전 켜져 있고요. 자, 여기
구독, 좋아요.
오케이.